안녕하세요. 꼬꼬미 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칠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은 공동체의 삶입니다. 본문은 이웃사랑의 계명이 확대된 것입니다. 형제가 잃어버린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그것을 찾아주어야 합니다. 새로운 집을 만들 때는 지붕 난간을 만들어서라도 혹시라도 일어날 사건을 방지해야 합니다. 남녀 간의 순결을 잘 유지하고 간음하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다양한 규범을 통해 마을 공동체를 따뜻하게 하고 순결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홀로 정진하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 안에서 맺히는 열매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비와 순결은 매우 중요합니다. 친절하고 자비로워야 합니다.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이웃을 도와야 합니다. 동시에 자신의 순결과 이웃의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은 종의 노래입니다. 본문에서 종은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이 종은 야곱을 돌아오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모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종에게 응답하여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종을 백성의 언약으로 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종을 통해 시온을 회복시키고 황폐했던 성을 번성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종을 통하여 백성들이 돌아오고 적들이 멸망하게 만드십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실현하고 백성들을 인도할 종 예수 그리스도의 출현을 예고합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종이 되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자들만이 시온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시편 백십 편과 백십일 편은 주께 나오는 자입니다. 먼저 시편 백십 편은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올 것입니다. 무엇보다 왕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나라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날은 여호와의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시요 재판장으로 오시는 날입니다. 그리고 주의 백성들은 영광을 얻고 대적자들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시편 백십일 편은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교훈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살펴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진실과 정의와 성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근본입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그것이 지혜자가 되는 방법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입니다. 큰 성 바벨론은 심판을 받습니다. 반면에 성도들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거했던 성도들은 마지막 날에 큰 영광을 얻게 됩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데 심지어 주인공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그 시간에 세상은 심판을 받습니다. 말씀이 적들을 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그것은 종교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백성은 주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버리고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곳은 세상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세상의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면 됩니다. 그것이 세상의 것을 버리며 주님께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요. 지금까지 꼬꼬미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